더 중요한 거는 바울이 지금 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무려 성경을 몇 권을 기록하느냐 하면은 옥중서신, 감옥에 갇혀서 기록한 성경이 4권입니다. 4권. 자, 그 성경이 에베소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골로새, 그 다음에 빌레몬서, 그 다음에 빌립보. 4개가 감옥 안에서 갇혀서 그 성경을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만약 감옥에 갇혀 있지 않았더라면 바울이 이 편지를 쓸 리가 없죠. 감옥에 갇혀가지고 시간이 엄청나게 여유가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바깥에 들려오는 이야기, 어느 어느 교회가 어렵다 이러면 에베소에 대한 것을 쓰면 에베소 교회, 에베소서. 그 다음에 골로새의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 골로새서, 그 다음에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면 빌레몬서, 그 다음에 빌립보서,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편지를 보내. 이 네 권이 옥중서신으로 남아서 우리에게 전달되고. 그런데 읽어보면 지금 우리가 골로새서를 마감하고 있잖아요. 봐요. 4장밖에 안 되는데도 굉장히 중요한 진리의 내용이 이단이 막 그 교회를 들어와서 어렵게 한다는 말을 에바브라에게 듣고 옥중에서 기록해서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거예요. 이게 놀라운 능력과 역사가 일어나고 얼마나 우리 주님이 기뻐하셨으면 2000년이 지났는데 이 골로새에 보냈던 편지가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고, 이 네 권의 에베소, 골로새, 빌레몬, 빌립보 네 권이 우리에게 다 고스란히 그대로 전달되고 있는 것을 보면 감옥에서 쓴 편지가 얼마나 귀중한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. 그러니까 이게 바울에게는 고난이 유익이죠. 감옥에 들어갔기 때문에 감옥 안에서 사용했던 내용이 네 권이 편지가 성경으로 채택이 됐다.